토마토의 제철 칠월, 팔월, 구월입니다. 보관 온도로는 십오에서 이십오 도씨, 백 그램당 열량 십팔 킬로칼로리, 잘 맞는 음식에는 올리브유가 있습니다. 간단한 효능으로는 항암효과, 피부미용, 시력보호, 면역력이 있으며 구입하실 때에는 빨간색이 선명하고 꼭지가 단단하고 시들지 않은 것이 좋습니다. 조리하실 때에는 생식이나 주스로 활용하고 요리에 사용할 때에는 토마토에 십자 모양을 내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껍질을 벗겨 사용합니다. 보관하실 때에는 직사광선은 피하고 통풍이 잘 되는 실온에서 보관합니다. 토마토를 이용하여 만들 수 있는 요리명에는 토마토 스파게티, 토마토 달걀 볶음, 토마토 파스타, 토마토 주스, 토마토 소스, 오므라이스, 떠먹는 피자, 방울토마토 마리네이드가 있으며 자세한 내용은 아래에 설명란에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